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복지 혜택들을 한눈에 정리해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이렇게 많은 건가? 라는 놀라운 사실이 믿기지 않으실 수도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제도는 국가가 소득과 재산 기준에 따라 생계, 의료, 주거, 교육 등 최소한의 생활을 보장하기 위해 마련된 제도입니다. 수급 대상은 부양능력, 가구 소득, 재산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결정되며 각 지방자치단체의 주민센터나 동주민센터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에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증, 소득 및 재산 증빙서류, 가족관계증명서 등이 있으며 신청 후 일정 기간 내에 자격심사를 거쳐 최종 수급자로 선정됩니다. 이제부터 2025년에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이 받을 수 있는 다양한 혜택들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주민세 비과세 혜택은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분들에게 주민세를 면제해주며 지방자치단체에서 별도의 신청 없이 일괄 면제됩니다. TV 수신료 면제 혜택은 생계급여와 의료급여 수급자분들이 매달 TV 수신료를 면제받을 수 있으나 주거 및 교육급여 수급자분들은 해당 혜택에서 제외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안내는 한국전력공사 또는 KBS 수신료 콜센터로 문의하시면 됩니다. 전기요금 할인 혜택은 가구의 급여 종류에 따라 차등 적용되며 생계의료급여 수급자분들은 해당 월 전기요금에서 최대 16,000원까지, 여름철에는 최대 2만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주거교육급여 수급자분들은 최대 1만원 한도로 할인되며 여름철에는 최대 12,000원까지 할인됩니다. 이 할인은 한국전력공사 기본공급약관에 따라 자동 적용되거나 필요시 고객센터나 주소지 동주민센터를 방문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소득층 통신요금 감면제도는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며 생계의료급여 수급자분들은 최대 26,000원 한도의 기본료가 면제되고 음성통화료와 데이터 통화료가 각각 50% 감면되어 총 감면 한도가 33,500원 내에서 적용됩니다. 반면 주거교육급여 수급자분들은 최대 11,000원 한도의 기본료가 면제되고 초과 금액에 대해서는 음성통화료와 데이터 통화료가 35% 감면되어 최대 21,500원까지 지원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홈페이지 또는 관할통신사 대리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주민등록증 재발급 및 주민등록 등 초본 발급 시 수수료가 전액 면제되며 이는 읍면 동주민센터나 동주민센터를 방문하여 신청하시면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교통안전공단 자동차 검사소에서 자동차 정기 및 종합검사를 받을 때 생계의료급여 수급자분들은 검사 수수료가 전액 면제되나 보장시설 수급자나 주거교육급여 수급자분들은 제외될 수 있습니다. 검사 수수료 면제 혜택은 검사소를 방문하여 신청할 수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교통안전공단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상수도 및 하수도 요금과 종량제 폐기물 수수료는 각 지방자치단체의 조례에 따라 감면되거나 무료로 제공되며 구체적인 할인 한도나 적용 방식은 해당 자치단체의 조례에 따라 결정되므로 관할 동주민센터나 지자체 복지 담당 부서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재가의료급여 서비스는 이동이 어려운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을 위해 방문 간호, 재활, 만성질환 관리 등 필요한 의료 서비스를 집에서 받을 수 있도록 지원됩니다. 관할 주민센터 또는 복지상담센터를 통해 신청하시며 의료기관과 연계하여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에너지 바우처는 난방비 지원의 일환으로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 중 일정 조건을 충족하는 가구에 차등 지급되며 현금 지급이 아닌 요금 차감 또는 국민행복카드 중 선택하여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동주민센터에서 진행하며 에너지 바우처 상담 서비스를 통해 자세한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도시가스 요금 감면은 기초생활수급자뿐만 아니라 차상위 계층 등도 적용되며 생계의료급여 수급자분들은 취사용 및 취사 난방용 요금에서 일정 금액이 감면되고 주거교육급여 수급자분들도 각 한도 내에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므로 관할 동주민센터나 해당 도시가스 회사로 문의하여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각 혜택은 지원 대상에 따라 자동 적용되는 경우도 있으나 일부 혜택은 직접 신청하거나 관련 서류 제출이 필요하므로 주민센터, 동주민센터, 각 지방자치단체 복지 담당 부서, 그리고 각 지원기관의 고객센터를 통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신청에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증, 가족관계증명서, 소득 및 재산증빙서류, 급여 신청서 등이며 신청 전에 미리 준비하시면 절차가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실제로 1인 가구인 A씨는 생계급여 수급자로 선정되어 주민세와 TV 수신료 면제 및 전기요금 할인 혜택을 받아 매월 최대 16,000원까지 할인받고 주민등록증 재발급 시 수수료 면제로 경제적 부담을 줄이셨습니다. 자동차를 소유한 B씨는 교통안전공단 검사소에서 정기검사와 종합검사를 받을 때 검사 수수료가 전액 면제되어 유지비용을 크게 절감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다양한 혜택을 통해 실제 생활비 부담을 줄이고 에너지 바우처와 도시가스 요금 감면을 활용하여 겨울철 난방비 부담도 경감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2025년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이 받을 수 있는 다양한 복지 지원 제도를 통해 여러분의 생활비 부담을 줄이고 더 나은 생활 환경을 마련할 수 있음을 알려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댓글로 궁금한 점이나 추가로 알고 싶은 혜택을 자유롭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